왕이 그 당시 최고 대장장이에게 황금 한 덩어리를 주고 새 왕관을 만들게 했습니다. 처음에 왕은 만족했지만 볼수록 왕관의 색이 이상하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 설상가상으로 왕의 새 왕관과 관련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.
대장장이가 왕관에 써야 할 금을 조금 빼돌렸다고 하던데.
그럼 왕관을 뭘로 만들었는데?
감쪽같이 은을 섞었다고 하더라고. 이야, 대단하다.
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
대단해. 대단해.
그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됐죠.
이 지방의 최고의 수학자인 아르키메데스를 부르거라.
네.
점점 볼수록 색이 노란 것이 아무래도 내가 줘서 만든 황금하고는 색이 달라. 소문처럼 내 왕관에 뭐가 섞여 있는지 자네가 확인해 줄 수 있겠나?
네, 알겠습니다. 어? 어? 유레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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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냈습니다.
어, 그래. 어떻게 알아냈나?
부피에서 답을 찾았습니다. 같은 물질이라면 무게가 같을 때 부피도 같아야 합니다.
그게 무슨 말인가?
우선 왕관과 똑같은 무게의 순금을 준비하여 물이 가득 담긴 그릇에 넣어보았습니다. 둘 다 순금이라면 넘치는 물의 양, 즉 부피가 서로 같아야 하죠. 그런데 왕관을 넣은 양동이의 물이 더 많이 넘쳤습니다. 그것이 바로 왕관에 다른 물질이 섞여 있다는 증거입니다.
역시 대단해. 아르키메데스가 알아낼 줄 알았어.